오늘은 창세기 천지창조 다섯째 날입니다. 다섯째 날은 창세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럼 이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십 절 전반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입니다. 다섯째 날도 하나님이 이르시되라는 명령으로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물은 자생적인 번식력을 지니고 있지를 않습니다. 물은 단지 효력을 발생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생명을 산출할 뿐입니다. 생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네페시 하야인데 직역하면 숨쉬는 생명체란 뜻입니다. 여기서 하야는 살아있는 alive란 뜻의 하이에서 파생된 말로서 살아 움직이는 상태를 강조한 말이며, 네페시는 숨쉬다란 뜻의 나파쉬에서 파생된 말로서 호흡하는 상태를 강조한 말입니다. 결국 네페시 하야는 살아 움직이면서 호흡하는 모든 생명체 일반을 가리키는 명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번성하게 하라의 히브리어는 쉐레치인데 이 뜻은 우글거리게 하라라는 뜻으로 숱한 수중생물들이 떼를 지어 헤엄쳐 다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 절 후반은 땅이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입니다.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에서 나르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예오페프인데 이는 날다란 뜻의 동사 우프에서 파생된 말로서 이 뜻은 각종 새들이 궁창을 계속해서 날아다니는 상태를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광활한 바다와 텅 빈 창공에 무수한 물고기와 각종 새들을 가득 채우사 그것들로 약동하게 하시고 비행하게 하셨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일 절 전반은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입니다. 여기서 바다 짐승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탄니님인데 이 단어는 펼치다, 뻗치다란 뜻의 동사 타난에서 파생된 복수 형태의 단어로서 길게 뻗은 것들이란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단어는 출애굽기 칠 장 구 절에서는 모세의 지팡이가 변한 뱀을 뜻하며 에스겔 이십구 장 삼 절에서는 애굽왕 바로를 나일강의 악어라고 부를 때 사용되고 있으며, 또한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용으로 부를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악어나 고래와 같이 몸집이 크고 길쭉한 수중동물을 나타낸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짐승들은 이방민족들이 두려워하고 섬기던 형상들로서 여기서는 이 동물들이 우상으로서 섬겨야 할 대상이 아니라 단순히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일 절 후반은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입니다. 결국 이십일 절은 일반적인 과거 시제를 사용하여 이십 절의 명령이 성취된 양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성취된 것들을 보시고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기할 부분은 창조 즉 바라라고 하는 단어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해서 사용된 후 다섯째 날에 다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바라라는 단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이 바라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여기서 우리는 하늘과 바다에 대한 하나님의 위대하신 창조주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첫째 날부터 넷째 날들의 경우에는 창조란 단어가 쓰이지를 않고 이스라란 뜻의 히브리어 하야와 그리고 만드사란 뜻의 히브리어 아사 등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바다 동물들과 새들이 창조됩니다. 이 다섯째 날의 창조 사역은 넷째 날의 창조 사역이 첫째 날의 창조 사역과 병행관계인 것처럼 둘째 날의 창조 사역과 동일한 상응을 이루고 있습니다. 둘째 날의 창조 사역 안에서 위의 물과 아래의 물 사이에 창공의 기초를 통하여 하층 우주의 근본적인 안전이 성취되었다면 마찬가지로 다섯째 사역 안에서는 저 창공의 보호 안에서 그러나 또한 여전히 바다 안에서 그리고 땅에 가깝고 두려운 경계 지역의 한가운데서 전적으로 새로운 종류의 창조가 식물 세계의 형태 안에서 살아있는 피조물과는 명확한 거리를 두면서 최초의 독립적으로 살아있는 피조물들의 창조가 성취됩니다. 이어서 이십이 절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입니다. 여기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말씀 및 행동 요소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바로 이십이 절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난 것입니다. 빛, 창공, 땅, 식물, 천체들을 창조하실 때에는 축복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들 피조물에 대해서는 축복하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피조물들은 살아 움직이는 존재들이 아니며 그것들 본래의 존재대로 존재함으로써 봉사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축복은 피조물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첫 행동이며 창조 전체를 근거하는 역사의 전주이며 그 행위 안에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피조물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으로서 스스로 의무를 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편 백사 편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는 창조의 다섯째 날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물고기와 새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들에게 축복이 내려졌다는 것, 그래서 그것들에게서 최소한 서곡으로서 저 역사가 시작한다고 할 때 인간의 창조와 그 축복은 이보다 얼마나 더 클지 우리가 어찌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를 우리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말씀, 즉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조금이나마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저 먼 곳, 그리고 낯선 영역들 안에 살아있는 존재의 창조인 동시에 축복이며 그것들은 또한 그 영역들을 신적인 선하심과 신실하심의 증거들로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일 장 이십 절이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라는 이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들은 신약에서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양과 비둘기 곁에서 그들의 믿음의 특별한 상징이 되어 예수의 이름에 대한 암호인 익투스 물고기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로써 땅의 동물로서의 양과 하늘의 동물로서의 비둘기와 바다의 동물로서의 물고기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상징적인 동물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어서 살펴볼 말씀은 생육하고 번성하여입니다. 생육하다의 히브리어는 파라인데 이 단어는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지는 상태를 나타내며 번성하다의 히브리어는 라바인데 이 단어는 풍성이 늘어나 증가하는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유사한 두 단어를 사용하여 모든 생물들에게 생명의 보존력과 번식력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창세기 일 장의 육 일 창조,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체의 보존과 번식을 통해 세상 끝날까지 계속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입니다. 이 말씀으로 다섯째 날까지 창조 사역이 마무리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